할렐루야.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을 축복합니다. 다시 사무엘상 묵상을 합니다. 오늘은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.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. 자식을 키우는 게 참 어렵습니다. 또 자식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또 뜻대로 되지 않는 게 자식인 것 같습니다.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제사장들이었지만 그런 모습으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. 본 말씀 십이 절에 보면 엘리의 아들들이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라는 말씀을 합니다. 여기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라는 말씀은 진짜 하나님을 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보다 세상에 더 관심을 가졌다, 하나님께 무관심했다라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에 대한 존경과 또 하나님에 대한 존귀함을 알지 못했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겠지요. 어, 자녀를 키우다 보면 무엇보다 자녀들의 행실 속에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그런 어, 신앙의 훈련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엘리의 두 아들들은 그런 신앙의 삶을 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그 신앙의 모습이 일상의 삶 속에서도 나타나게 됩니다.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엘리의 두 아들들은 제사를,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제사를 멸시하는 모습을 봅니다. 절차를 지키지 않았고 규례대로 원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모습이 그대로 비춰지고 있습니다. 이러한 모습이 신앙의 어떤 모습이 아닌가, 제대로 되지 못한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이십이 절에 보시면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, 여인들과 동침하였더라라는 말씀을 합니다. 회막문은 거룩한 곳입니다. 사람들이 별로 찾지 않는 곳이지만 그곳은 거룩한 곳입니다. 그런데 그 거룩한 곳에서 자신들의 은밀한 욕망을 채워가는 모습이 바로 홉니와 비느하스였습니다. 진짜 신앙은 은밀한 곳에서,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이 말씀 속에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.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것은 잘못된 신앙입니다. 보이는 곳에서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생각으로 사는 것이 신앙이 아닌가. 엘리의 두 아들처럼 그렇게 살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, 그리고 어, 자녀들 되기를, 우리 둥지교회 모든 우리 아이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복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. 아멘.